영상 촬영이 필요하세요? 회가변, 돌잔치, 결혼식, 각종 행사 촬영, 드론 촬영, 유튜브 라이브까지 전국 어디든 불러주면 갑니다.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운동장이 시민에게 개방됩니다. 양산시와 동원과학기술대학교는 지난 구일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한 학교 운동장 시민개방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은 지역과 대학의 상생협력 방안의 일환으로 증가하고 있는 생활체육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 체결되었습니다. 시에서는 학생도 시민도 쾌적한 생활체육시설을 누릴 수 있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해 노후화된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운동장 시설 개선을 지원하였습니다. 학교 운동장은 시설 개선 사업 공사가 완료되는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후 평일은 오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주말과 공휴일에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개방될 예정입니다. 시민들은 축구장, 족구장, 농구장, 트랙 등으로 구성된 학교 운동장을 활용하여 다양한 운동과 여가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나동연 양산시장은 흔쾌히 학교 운동장을 활짝 열어주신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총장님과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린다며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학교 운동장이 원활히 개방되기를 바라고 이번 협약 체결처럼 앞으로도 꾸준한 소통과 상호협력으로 지역과 대학의 동반 성장을 위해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양산시는 시민 건강 증진 및 여가 선용을 위해 체육시설 양산시민 개방의 날을 운영 중에 있으며 이를 확대해 매주 토요일 수질정화 공원 외 팔 개소 인조잔디구장을 개방할 계획입니다.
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